핸드폰 들고 있는데 안경 쓰고.
할머니. 할머니.
할머니 얼굴은 안 나타나고. 아유, 뭐 이래.
할머니 나이 많아. 근데 핸드폰 하셔.
아유, 100살은 됐나 보다.
100살은 됐나 봐. 몇 살인가 봐볼까?
아유, 징그러.
응, 해봐. 우리 할머니.
우리 할머니 휴대전화는 신기한 보물 상자다.
응.
할머니가 번호 1번을
번호 꾹 누르면 아빠가 나오고.
꾹 누르면 아빠가 나오고,
1번은 아빠야.
할머니가 번호 2번을 꼭 누르면 엄마가 나온다.
누르면 엄마 1번 누가 나와? 내 핸드폰, 엄마 핸드폰은?
1번 딸이 나오지.
딸이 나와. 2번 누가 나와?
사위가 나오지.
사위가 나와. 3번은 누가 나온대? 그 할머니. 번호?
3번.
여기 할머니는 뭐가 나온대? 번호 1번과 2번은
번호 1번과 2번으로 아빠와 엄마를 불러내는 우리 할머니 휴대전화는 신기한 보물상자다.
1번 누르면 아빠 나오고 2번 누르면 엄마 나오고.
<laughs>
할머니 보물상자.
보물상자네, 보물상자.
엄마의 보물상자예요?
좋아. 그렇지.
이 할머니 신기한가? 지금 이 할머니 나이가 몇 살 같다고?
아이고야, 말 좀 못하겠다.
98세야.
늙어가지고.